지난해 말 발생한 봉화 광산사고의 유사사고 재발을 막기 위해 산업통상자원부는 광산안전점검 대책회의의 후속 조치로 광산안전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갱내 통신시설과 생존박스, 갱외기계 끼임사고와 추락 전도사고 방지시설, 광산안전도 디지털화 사업을 새롭게 지원하고 갱도 붕락방지시설 지원을 확대합니다.
먼저 광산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갱내외에서 안전시설을 중점적으로 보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광산이 스스로 안전관리를 수행할 수 있도록 광산별로 관련 규정을 정비하고 우수한 광산에 인센티브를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이번 대책 이행을 위해 올해 광산안전시설 지원 예산을 지난해보다 72% 늘린 110억 원까지 확보했습니다. 한편 대책 발표에 이어진 토론회에는 봉화광산 생환광부 박정하씨도 참석해 국내 광산업계 관계자와 이번 종합대책의 효율적 이행 방안을 논의하고 봉화광산 사고 시 재해자 인명구조에 공헌한 유공자에도 포상이 이뤄졌습니다.